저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놀러로 가는 것을 생각했는데 이제 캄보디아 모임을 계속함으로써 영혼 똑같이 영혼을 섬기는 것처럼 어, 상처가 많은 어, 아이들을 제가 또 위로해주는 마음으로 그런 선교로 생각하고 이제 가려는 각오입니다.
제 모습을 통해서 아, 저렇게 예수님 믿으면 행복하구나 이런 걸 좀 알려주고 싶습니다.
정말 그 뭐지? 예수님이 널 구원하셨다 그 한마디라도 걔네들의 마음속에 좀 이렇게 새겨줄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같은 공동체의 관계를 맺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을 같이 가졌으면 좋겠어요.
아버지, 가정 가운데 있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둠과 특별히 우상숭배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
아멘.
ព្រះយេស៊ូវទាំងអស់គ្នា
절망감을
하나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이번 캄보디아 땅을 보면서 우리나라랑 생긴 나무 모양 이런 막 공기 이런 것도 다 다른데 그것도 하나님이 다 지으셨다라는 마음이 들면서 하나님이 이 나라에도 관심이 있으시고 정말 하나님의 어, 제가 선교 가기 전에 한 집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광대하신 하나님 경험하게 될 거라 했는데 진짜 하나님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 이제 너무 당연한 건데 이제라도 하나님 깨닫게 해주셔서 저는 이제야 깨달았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.
캄보디아 땅에 그래도 불교 문화가 좀 많았고 또 불교 노래소리도 들렸는데 아 이제 여기서 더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전해야지 이제 복음의 문이 열려서 또 복음 전해질 수 있겠구나. 그리고 아픈 킬링 필드 역사가 있으니까 그, <laughs> 그 아픈 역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그들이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더 도전받은 것이 있었는데 그들의 찬양 소리와 어, 그들의 말씀을 듣는 것과 그들의 기도 소리, 그들이 기도함으로 인하여 저도 마지막 날 집회 때는 진짜 크게 목이 뚫어져라 한번 기도했었는데 그들을 통해 기도와 또 찬양하는 하나님의 찬양하는 그 기쁜 모습, 음, 또 예배하는 그 모습이 큰 도전을 받았고 또 진짜 친절해 대해줘서 오히려 섬겨야 되는데 섬김을 또 더 많이 받을 수 있었던 음, 피제가 귀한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어서 하나님께
Let's sing this together. Even when I don't see it. Come on, even when. Even when I don't see it, you working.
너